이천십칠 년 칠월 팔 일 새벽 저희는 설레는 마음으로 복음을 들고 영국 런던으로 향했습니다. 브렌트우드 트리니티 교회에서 진행된 한 주간의 Arise 컨퍼런스에서 저희는 영국 선교와 복음 전도에 대한 다양하고 실제적인 강연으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사우스홀 Baptist 교회로 파송을 받은 저희는 사우스홀에서 오신 선교사님 멤버들과 함께 교육을 받고 말씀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교육 기간이 끝나고 사우스홀로 이동하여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저희는 거리 전도, 방문 전도, 어린이와 지역 주민들을 위한 버블쇼에 초청하는 등 다양한 사역에 동참하였습니다. 사우스홀은 런던의 리틀 인디아로 불리는 지역으로 대다수가 인도인이며 각종 사원들과 이슬람교, 힌두교, 시크교 등 기독교인은 찾아보기 힘든 어느 지역보다 복음이 필요한 지역이었습니다.
주의 끝이 없는 은혜가
저희는 가가호호 문을 두드리고 방문하여 집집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습니다.
주의 살아두신 은혜가 나를 채우네. 주의 감당 못할 은혜에 내가 잠기니 그의 은혜 안에서 나는 만족해 만족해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 이제 주의 의를 노래하리. 소망을 품고 더욱
버블쇼에는 약 삼백 명의 아이들과 지역 주민들이 참가하였고 공연과 함께 복음을 듣는 귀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금년에도 우리 동신의 귀한 일꾼들을 Arise 전도 캠페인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동신에서 오신 일꾼들이 세계에서 모인 다른 백오 명의 참가자들과 함께 영국 교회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큰 힘을 다해서 너무도 수고했습니다. 너무도 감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아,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 영국의 복음화와 우리 암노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나는 살아서.
나는 살아서.